오늘은 광주지방법원에서 개인회생과 파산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옵션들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광주지방법원은 한국의 다른 지방법원에 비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2023년 8월 기준으로 광주는 개인회생 신청 기각률이 19.54%에 달합니다. 5개 신청 중 1개 정도가 기각된다는 의미죠. 특히 주식이나 암호화폐 같은 투기성 부채가 있거나 최근 대출 기록이 있다면 기각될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서울 법원과 달리 광주는 훨씬 엄격한 입장을 취하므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금지 명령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 명령은 채권자들이 여러분에게 채무를 추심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광주에서는 금지 명령 승인율이 낮습니다. 투기성 부채나 최근 대출이 있나요? 금지 명령을 받기 힘들 수 있습니다. 서울, 수원, 부산 등의 법원이 더 관대한 편이므로 광주에 신청하려면 확실한 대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제 광주지방법원이 전국 법원 지침을 어떻게 더 엄격하게 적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녀 양육비 우선권이 제한적입니다. 서울은 자녀 양육비를 최우선으로 인정하지만 광주는 다른 부채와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둘째, 배우자 명의의 자산이 정산가치에 포함됩니다. 서울 법원은 이러한 자산을 제외할 수 있지만 광주는 이 자산의 절반을 포함합니다. 셋째, 36개월 미만의 상환 기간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서울은 취약한 청년들을 위해 더 짧은 기간을 허용할 수 있지만 광주는 그렇지 않습니다. 넷째, 추가 생활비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서울은 최소 생활비 외에도 주거비와 교통비를 허용하지만 광주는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양가족 인정이 더 어렵습니다. 미성년 자녀 외에 다른 가족 구성원을 생활비에 고려하기가 광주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광주지방법원에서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철저한 준비와 전략이 매우 중요합니다. 관련 정보를 꾸준히 파악하고 철저하게 준비하시길 바라며 행운을 빕니다.